오늘의 실검 소식입니다. 가수 임영웅이 트로트 가수로는 전무후무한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지난 이십이일 기준으로 구독자 백삼십칠만 명의 임영웅 공식 유튜브 채널의 총 누적 조회수가 십오억 뷰를 넘어섰습니다. 지난달 구일 십사억 뷰를 기록하고 사십삼 일 만에 일억 뷰를 추가해서 유튜브의 제왕으로 우뚝 올라섰습니다. 임영웅 채널에는 우리들의 블루스 뮤직비디오 천백만 뷰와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뮤직비디오 천이백만 뷰 등 연일 기록 경신이 이어졌습니다. 임영웅 채널에 수백 수천만 뷰를 기록 중인 영상들 중 총 마흔세 개의 영상이 천만 뷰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시월 공개된 사랑은 늘 도망가 음원 영상은 사천백만 뷰를 달성하며 변함없는 임영웅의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또한 독립된 채널인 임영웅 쇼츠 역시 구독자 이십삼만 명 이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임영웅 쇼츠에는 임영웅의 촬영 비하인드나 연습 모습, 무대 직후 등 소소한 모습이 일 분 내외의 영상으로 공개되며 팬들을 살뜰히 챙기는 팬 바보로 알려진 임영웅은 유튜브, 팬카페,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팬들과 활발하게 소통 중으로 알려졌습니다. 오월에 발매된 임영웅의 첫 정규 앨범 I'm Hero는 하루 만에 구십사만 장이 판매되며 기존 기록들을 갈아치웠습니다. 특히 솔로 가수 음반 초동 역대 일 위를 기록했으며 초동 백십만 장을 돌파했습니다. 임영웅은 오월 브랜드 평판 가수 부문 일 위, 트로트 부문 일 위를, 스타 부문에서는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한편 가수 임영웅은 전국 투어를 진행 중이며 고향을 시작으로 창원, 광주, 대전, 인천, 대구, 그리고 서울로 이어지는 총 이십일 회 규모의 데뷔 첫 단독 전국 투어 콘서트입니다. 누리꾼들의 반응입니다. 와, 임영웅도 대단하고 팬들도 대단합니다. 임영웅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 명품 보이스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음원 강자. 임영웅 콘서트에 가보고 느낀 점은 액티브 시니어 세대는 물론 엠지 세대까지도 아우르는 가수라는 것이고 멋있다고 생각함. 오늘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실검킹이었습니다. 키나.